지명수배가 찾은 곳은 홍천군 동면 노천입니다. 강원도의 전형적인 농산촌 복합마을인 홍천 노천리. 그나저나 단오날을 강조하더니 이 마을엔 무슨 일로 온 것일까요? 그런데 마을 초입부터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큰 나무 아래에서 짚을 꼬고 있는 주민들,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네줄 매시는 거죠?
네. 예. 저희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보았기 때문에
어렸을 때라고 해봤자 연세 얼마 안 돼 보이시는.
<laughs> 얼마 안 됐죠, 나이는.
어리, 어리시죠?
예. <laughs>
세 분이서 박자가 짝짝 맞으시네요?
이게 박자가 안 맞으면 안 돼요, 이게.
이걸 왜 이렇게 그네를 매게 되시는 뭐 계기 같은 거라든가 이런 게 있을까요?
지금 뭐 돈 주고 사면 밧줄 같은 거 많이 살 수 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는 큰 의미가 없잖아요, 이런 민속 행사에.
아, 네.
예.
그래서
그래갖고 이거 전통을 우리가 이어가기 위해서.
옛날 방식대로 그대로 하신다는 거군요.
예, 그렇죠. 예.
매년 단오날이면 전통 방식의 그네를 직접 매는 노천리 주민들.
아, 이제 틀었으니까 예, 돌리는 것만 하세요.
돌려요.
돌리는 것만.
예, 예.
그럼 이걸 받고 으아!
어.
아, 줘야지, 저 사람을.
안 가, 안 가져가셨어.
뒤로 벌럭 자빠져, 이제. 으쌰 주고.
으쌰!
전통 그네를 보기는
아, 네.
으쌰
했어도
으쌰!
주고.
직접 매는 것은 처음일 수밖에 없는데요.
으쌰!
어째 불안불안하죠?
으쌰! 오, 으쌰! 어, 어지러워. 으쌰! 어, 자꾸 절로 가는데요? 으쌰!
새끼 꼬기부터 온몸으로 해야 하는 전통 그네.
아니, 근데 잠깐만요. 저 말고 어르신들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제가 좀 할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잠깐 지옥을 다녀온 듯하네요. 왠지 불똥이 튄 것 같은 아저씨.
어르신은 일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난 할 줄 몰라가지고 저까지 못 올라갔어요.
아, 아니, 저분들은 으쌰 계속, 이것 봐, 으쌰 계속 하시는데 제가 잡을게요, 그러면.
이게 제일 핫발이에요, 핫발이.
핫발이면 제가 핫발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잡으세요. 근데 이거 힘들죠?
와, 이거
이미 후회하기엔 늦었습니다.
잘못했다. 어, 이거 잘못한 것 같아. 이거 묵직해요.
진짜 못하는 줄 알겠네.
땡겨봐요. 아, 땡겨.
땡겼는데?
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니,
아유. 으쌰.
아, 이거
조금 더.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전통 그네.
엄청나구나. 으쌰. 어, 이거 뭐야, 이거.
주민들 기억 속엔 어떤 추억이 있을까요?
그래, 옛날에 그러면 어르신 기억에 있으세요? 이러고 뭐 맸던 기억이?
스무 살 정도? 어, 그때부터 이거 한 것 같아요.
아,
그네를 매놓으면은 저희가 타고 그런 재미를 했죠.
음.
이 단오라는 그거를 그 어린, 그 어른, 어린 마음이니까 그걸 몰랐지.
가는지 뭔지 모르고 그네를 매니까. 음.
어.
옛날에는 사시던 게 지금하고 비교했을 때 좀 어떠셨어요?
저도 그 저기 저 도토리 주워다가 어머니가 해주시면 그거 삶아서 이게 빻갖고 그거 먹어본 기억이 있는데, 어머니 보고 그 당원 좀 사다가 해달라고 하니까 당원 살 돈이 어딨냐고.
음. 음. 어머니가 속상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 그러시겠지. 전 뭐 어린 마음에 그 뭐 잘 어, 그랬는데.
누구네 집은 있던데.
그네가 메어질 삼백 년 된 느티나무입니다. 그네의 줄을 매기 위해서 사다리차까지 등장. 마을 장정들이 꼰 새끼줄을 느티나무 높은 곳에 매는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직접 나무를 타고 그네 줄을 맸답니다. 이렇게 전통 방식의 단오 그네가 완성됐습니다. 전설 속 허학동과 염씨 처자가 이런 모습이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상상하는 그네 뛰는 모습은 이런 것이죠.
어, 여, 벌써 무서워, 벌써 무서워. 우와, 어떡해! 우와, 근데 잠깐만. 이거 뭐, 이거, 이거 되게 끝날 것 같아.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아, 이제 나가고 있어요. 와, 멋지다.
그런데 어째 고함 소리에 비해 성과는 없어 보입니다.
어머, 땀 흘리시는 것 봐, 어떡해. 아이고.
땀나지? 저거 메고 내려왔는데.
음. 근데 이게 안 나갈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뭐가? 이게 안 나갈 것 같아요.
원래 잘 안 나요.
선수가 있어요?
보다 못해 나선 또 다른 아저씨, 치솟는 모양 자체가 달라 보입니다.
와, 우와, 장난 아니신데, 이, 이 어르신은? 몸무게가 좀 있는 분이 뛰면 더 잘 나가는가 싶었는데 어르신 되게 날씬하신데 그러니까 휙 올라가셔서 놀랐어요.
육십 킬로그램도 안 돼, 지금. 어지간하면은 뭐 이거 다 알으면 다, 다 뛰시겠는데.
음. 이 피디는 잘 탈 것 같지 않나요?
예, 예, 예. 몸무게가 있으니까 더 잘 뛸 것 같아.
그러니까 몸에서 구르는 힘이 있어서 잘 나갈 것 같아요.
예, 예, 예.
화이팅, 피디님 도전!
올 여름 모두 건강하길 바라며 단오 그네를 타는 노천리 주민분들.